선생님, 저는 잠을 충분히 자는데도 아침마다 왜 이렇게 피곤한가요?
그건 어르신의 아침 습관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저는 절대 아침을 거르지 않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분명 충분히 잠을 잤음에도 불구하고 몸이 묵직하게 느껴진 적이 있나요? 눈을 뜨자마자 갑자기 요의가 몰려와서 화장실로 급하게 뛰어가야 했던 적은요? 아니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마르고 다리가 살짝 붓고 머릿속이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듯 흐릿하게 느껴진 적은 없나요? 많은 사람들은 이런 현상이 나이 들면 당연히 겪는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것은 몸속 어딘가에서 조용히 진행되고 있는 문제의 첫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식단을 조절하고 담배도 피우지 않고 술도 마시지 않고 늘 건강하게 살려고 노력해도 가끔은 몸이 이해하기 어려운 신호를 보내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매일 무심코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 오히려 건강을 조용히 해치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아침에 피곤한 상태로 깨어난 적이 있거나 특별한 이유도 없이 갑자기 혈압이 평소보다 높게 측정된 적이 있다면 그건 몸이 뭔가 잘못되고 있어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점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신호들을 그냥 휴식 부족으로 여기고 지나쳐 버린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혹시 이런 가벼운 증상들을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안타깝게도 그것은 잘못된 이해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중요한 해독기관이 약해지기 시작하면 그 과정은 아주 조용하게 그리고 완전히 되돌릴 수는 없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마치 물이 서서히 말라가는 강 속에서 물고기가 계속 헤엄치다가 어느 순간 더 이상 숨을 쉬지 못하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장은 매우 정교한 생물학적 필터인데 그 안에 작은 여과 단위들이 손상되면 예전 상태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기검진 한 번으로 갑자기 신장 기능이 20, 30%밖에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술도 마시지 않고 담배도 피우지 않고 규칙적으로 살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공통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수년 동안 아무렇지 않게 반복해온 아침 습관들이 신장을 조용히 지쳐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아침은 우리 몸이 가장 민감한 시간입니다. 6, 8시간 동안 잠을 자고 나면 피가 더 끈적해지고 혈압이 변동하기 쉬우며 교감신경이 더 활발해집니다. 이때 당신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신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약을 먹는 시간, 아침 메뉴 선택, 혹은 너무 이른 운동 같은 사소한 것들이 신장을 자신도 모르게 스트레스 상태로 몰아넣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몇 분 동안 저는 한국의 50세 이상 성인들이 거의 대부분 저지르고 있는 가장 흔한 아침의 5가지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수년 동안 해왔을 수도 있습니다.
익숙해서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그중 단 하나만 고쳐도 신장을 수천 시간의 과부하로부터 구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건강은 거창한 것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행동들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아침은 모든 실수가 시작되는 곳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모든 변화가 시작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만약 이 정보가 여러분이나 가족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면 팔로우와 댓글, 구독을 눌러주세요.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더 많은 자료를 받고 싶다면 댓글에 숫자 1만 남겨주세요. 우리는 건강한 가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민족입니다. 때로는 작은 한마디가 미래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저는 유호진입니다. 30년 넘게 진료해온 전문의이며 현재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환자들을 보면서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지만 단순한 검사로 신장 기능이 20, 30%밖에 남지 않은 경우를 수도 없이 보아왔습니다. 그들은 술도 마시지 않고 담배도 피우지 않고 규칙적으로 생활하는 분들이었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었죠. 바로 아무렇지 않게 해왔던 아침 습관들, 이 수년 동안 신장을 조용히 손상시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침은 우리 몸에게 가장 예민한 시기입니다. 6, 8시간 잠을 자는 동안 혈액은 더 되직해지고 혈압은 흔들리기 쉬워지며 교감신경은 강하게 작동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여러분이 하는 행동은 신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약을 잘못된 시간에 복용하거나 아침 식사를 잘못 선택하거나 너무 이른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신장은 당신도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지금부터 한국의 중장년층 대부분이 저지르고 있는 아침의 대표적인 5가지 습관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습관들을 수년 동안 해왔을지 모릅니다. 아무렇지 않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들어보세요. 단 하나만 고쳐도 신장은 수천 시간의 과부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건강은 큰 것이 아니라 매일 반복하는 작은 것들이 결정합니다. 그리고 아침은 모든 실수가 시작되는 곳이지만 동시에 모든 변화가 시작될 수 있는 곳입니다. 제가 많은 고령 환자분들의 아침 습관을 깊이 관찰하기 시작했을 때 대부분의 분들이 자신이 매일 수십 년 동안 반복해온 행동들이 오히려 신장을 조용히 약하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그들 대부분이 자신이 올바르게 하고 있다고 믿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실을 설명하면 많은 분들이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어야 할 진실을 이제야 들은 것처럼 말이죠. 제가 당신에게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습관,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흔한 습관은 바로 잠에서 깨자마자 곧바로 화장실에 가서 소변을 보는 것입니다. 거의 모든 어르신들이 이렇게 합니다.
소변을 참으면 안 좋다는 믿음 때문에 눈을 뜨자마자 바로 화장실로 가는 것이죠. 하지만 30년 넘게 환자들을 지켜보면서 저는 이것이 한국의 고령층에게 신장을 깊이 손상시키는 큰 요인 중 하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7시간 정도 잠을 자고 나면 몸은 가벼운 탈수 상태에 놓입니다. 숨을 쉬면서 수분이 빠져나가고 피부에서도 수분이 증발하며 혈액은 평소보다 더 농축됩니다. 이때 신장은 느린 속도로 움직이며 남아있는 마지막 수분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어나자마자 바로 소변을 보게 되면 몸속 물은 더 빠르게 빠져나가고 혈액은 더 짙어지며 신장은 갑작스러운 고압을 견디기 위해 스스로를 조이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신장의 미세혈관은 약해지기 때문에 작은 압력 변화 하나도 미세혈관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저는 인천에 사는 67세 환자 정광수 씨를 기억합니다. 그는 아침 산책을 꾸준히 하고 특별히 나쁜 습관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짜게 먹지도 않고 술도 전혀 하지 않는다고 자부하던 분이었습니다. 그는 지금도 모두가 좋다고 믿는 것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알게 해준 일생일대의 교훈이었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실수이자 가장 위험한 실수는 바로 꿀과 감감을 함께 먹는 것입니다. 특히 가을철에는 한국에서 정말 흔한 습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을 한 조각 먹고 꿀 한 숟가락을 더 먹으면 에너지가 충전된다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감에는 탄닌이 매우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탄닌은 꿀 속의 금속 이온과 미네랄을 만나면 미세한 모래처럼 보이는 결정 응고물을 만들어냅니다. 이 결정들은 물에 녹지 않기 때문에 신장과 방광에 남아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돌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감이 제철일 때 신장 통증으로 병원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부산에 사는 68세 한 아주머니도 그런 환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깨끗한 식단을 유지하고 있다고 늘 자부했습니다. 저녁마다 반쪽짜리 감을 디저트로 먹고 잠이 잘 오라고 꿀 한 숟가락을 추가로 먹곤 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집안일, 손주 돌보기 등으로 늘 분주하기 때문에 아침을 굳이 먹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침에는 커피만 한 잔 마시거나 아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점심까지 버팁니다. 그런데 아침을 거르면 몸은 지금 에너지가 부족한 상태라고 판단합니다. 그러면 즉시 부신에서 호르몬을 분비해 혈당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 호르몬은 혈압을 조금 올리고 혈관을 수축시키며 신장의 여과 압력을 높입니다. 이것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수십 년 동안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신장은 회복할 시간도 없이 매일 과부하를 버텨야 합니다. 광주에 사는 62세 환자 서미정 씨도 그런 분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시간을 아끼는 성격이라 아침마다 블랙커피 한 잔만 마시고 시장에 가고 집안일을 하고 손주를 돌보곤 했습니다. 아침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다고 느껴 아예 끊어버렸다고 했죠.
그런데 최근 검사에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1년 전보다 거의 2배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제가 아침 식사에 대해 물었을 때 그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걱정 마세요. 저는 튼튼해서 아침 안 먹어도 아무렇지 않아요. 하지만 제가 검사 결과를 보여드리고 아침을 거르는 것이 신장에 어떤 부담을 주는지 설명하자 그의 얼굴은 금세 어두워졌습니다. 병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20년 동안 반복한 대수롭지 않은 선택이 자신의 몸을 해치고 있었다는 사실에 대한 후회 때문이었습니다. 아침 식사를 규칙적으로 챙기고 다른 습관들을 함께 조정한 이후 그의 신장 수치는 눈에 띄게 안정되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의 흐름을 되돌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확인한 사례였습니다. 세 번째 습관, 그리고 한국인에게 신장에 가장 치명적이라고 할 수 있는 습관, 바로 아침에 짜게 먹는 것입니다. 김치, 된장찌개, 간이 센 생선구이, 짠 조림류, 이런 음식들은 많은 가정에서 추억과도 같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익숙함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는 나트륨을 매일 아침에 섭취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아침에 짠 음식을 먹으면 나트륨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몸은 균형을 맞추기 위해 물을 잡아두려 합니다. 그러면 혈액량이 늘고 신장은 하루의 시작부터 무거운 일을 떠안게 됩니다. 대전에 사는 70세 환자 박진우 씨는 아침마다 부인이 준비해둔 김치와 짭짤한 생선을 꼭 먹었습니다. 그는 건강했고 매일 걷기 운동도 했으며 술과 담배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침에 짠 음식 습관만큼은 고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세월이 지나자 발이 조금씩 붓기 시작했는데 그것을 단순히 노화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은 20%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는 입원 치료를 받아야 했고 식단을 즉시 바꾸라는 권고를 받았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을 투석 직전까지 몰고 간 것은 갑작스러운 병이 아니라 매일 먹었던 괜찮아 보이는 아침 식사였다는 사실을요. 30년 넘게 환자를 보면서 제가 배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인체는 참을성이 있지만 그 인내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장은 아무 말 없이 일하고 견디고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당신이 무심코 하는 습관 때문에 매일 피곤해지더라도요. 하지만 그 한계가 넘는 순간 무너짐은 아주 갑작스럽게 그리고 아주 심각한 형태로 찾아옵니다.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습관은 아침이 신장에게 어떤 부담이 될 수 있는지 중극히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어쩌면 당신도 지금 이 순간 그중 하나 이상을 매일 반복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부분에서는 이보다 더 위험한 두 가지 아침 습관, 그리고 내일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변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리를 이해하면 당신의 신장은 훨씬 더 가볍고 안전하게 숨을 돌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침 습관이 신장을 약하게 만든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은 식습관이나 수면 정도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사소해 보이는 것들이 신장에 가장 큰 압력을 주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재 가장 흔한 습관 중 하나가 바로 빈속에 약이나 비타민을 먹는 것입니다. 어르신들은 아침 일찍 먹어야 까먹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조금 편한 선택이 나중에 수년간의 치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잠에서 막 깬 직후에는 몸이 아직 안정되지 않은 상태라는 점입니다. 혈압은 낮고 혈관은 약간 수축된 상태이며 혈액은 평소보다 더 끈적하고 소화기관은 아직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이때 약, 특히 진통제나 고용량, 비타민이 몸에 들어가면 흡수가 필요 이상으로 빠르고 직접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신장 내부의 혈관이 수축되고 혈류가 줄어들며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매우 위험한 압력이 만들어집니다. 저는 목포에 사는 64세 환자 한지은 씨를 기억합니다. 그는 만성관절염이 있어 매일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기도 전에 진통제 2알과 종합비타민 하나를 먹었습니다. 까먹지 않기 위해서였고 그렇게 하면 하루를 빨리 시작하는 느낌이 든다고 했습니다. 15년 동안 그는 자신이 규칙적이고 건강을 잘 관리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지속되는 피로감과 메스꺼움 때문에 병원에 왔을 때 검사 결과 그의 신장 기능은 30% 정도만 남아 있었습니다. 제가 약 복용 습관을 물었을 때 그는 당황한 표정으로 고개를 떨구며 말했습니다. 저는 그냥 잘하려고 한 건데 이런 결과가 올 줄은 몰랐어요. 우리는 불필요한 약을 모두 중단하고 복용 시간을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그의 신장 수치가 서서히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경험은 저에게 다시 한번 많이 하는 것보다 제대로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위험한 습관은 너무 이른 시간에 너무 강하게 운동하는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새벽에 일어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특히 어르신들은 부지런함이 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침에 세게 운동해야 하루가 건강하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매우 위험한 오해입니다. 새벽 4, 6시는 혈압이 크게 요동치기 쉬운 시간입니다. 몸은 약한 탈수 상태이고 심혈관계는 아직 충분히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물 한 모금도 제대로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 에너지 하나 없는 몸을 강하게 움직이면 심장, 혈관, 그리고 신장까지 모두 갑작스럽게 끌려다니게 됩니다. 부산에 사는 71세 환자 최남호 씨는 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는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물 한 모금만 마시고 빠르게 6km를 걸었습니다. 그는 강하게 움직여야 몸이 깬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겨울 새벽, 그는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고 길 한가운데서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응급실에 왔을 때 혈압은 급상승해 있었고 검사에서는 급성 신장 손상 징후가 나타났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은 몸을 너무 강하게 밀어붙인 결과였습니다. 다행히 그는 치료를 잘 받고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건강한 줄 알았어요. 아침 한번 잘못 움직인 게 이렇게 위험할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나이가 들면 몸은 오래된 엔진처럼 작동합니다. 천천히 예열이 필요하고 혈액을 묽게 할 물이 필요하고 갑작스러운 자극을 피해야 합니다. 하지만 단 하나의 습관이 있었습니다. 25년 동안 아침에 눈을 뜨면 무조건 화장실부터 가는 것. 그에게는 이미 반사 행동이 되어버렸고 바꿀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장기간 이어진 피로감과 숨이 가빠지는 증상으로 병원에 왔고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28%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원리를 설명하고 아침 습관을 물었을 때 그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평생 올바르게 해왔다고 생각했는데 매일 아침 제 자신을 해치고 있었던 거네요. 그 일을 겪은 후 저는 모든 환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일어나면 따뜻한 물 한 컵을 드시고 잠시 기다린 후에 화장실에 가세요. 단지 이 작은 변화가 훗날의 무거운 치료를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습관, 정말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 것, 바로 아침을 거르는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바쁘게 살아갑니다. 당신은 바로 내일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신장은 그 변화를 분명히 고마워할 것이고 당신의 몸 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장을 약하게 만드는 아침 습관들을 이해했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불안해하거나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변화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신장은 말이 없지만 제대로 돌보면 반드시 응답하는 기관입니다. 저는 오랜 진료 생활 속에서 수백 명의 환자들이 아침에 몇 가지 작은 습관만 바꿨을 뿐인데 신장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지는 모습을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실제 환자들에게 적용했던 방법들, 아주 간단하지만 매일 꾸준히 하면 큰 효과를 주는 아침 루틴을 여러분께도 그대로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몸을 깨우는 방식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몇 시간 동안 잠을 자면 혈액이 조금 걸쭉해지고 장기들도 아직 깊은 잠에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벌떡 일어나거나 바로 화장실로 가면 몸은 안정되지 않은 상태에 갑자기 끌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면 몇 초간 그대로 누워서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이 한 번의 호흡만으로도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심장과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낮춥니다. 그 다음 천천히 몸을 일으키고 두 발을 바닥에 내려놓아 몸이 새로운 자세에 적응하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은 따뜻한 물 150, 200ml 정도를 마시는 것입니다. 찬물도 안 되고 한꺼번에 너무 많이 마셔도 안 됩니다. 따뜻한 물은 혈액을 묽게 하고 신장의 혈관을 살짝 이완시켜 필터 역할에 걸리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많은 분들은 물을 많이 빨리 마시는 것이 좋다라고 오해하지만 그것은 오히려 심장이 더 세게 펌프질해야 하고 신장은 계속해서 과도한 여과를 해야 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천천히 자연스럽게 몸이 받아들이도록 마시는 것입니다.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제 많은 고령 환자들이 아침 피로가 줄고 몇 주 후에는 야간뇨도 분명히 감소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올바른 아침 식사입니다. 거창할 필요도 없고 다양한 반찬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단 하나만 기억하세요. 저염, 소화가 쉬움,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음, 맑은 죽 한 그릇, 부드러운 두부 한 조각, 작은 배나 사과 하나, 혹은 삶은 달걀 하나면 충분합니다. 많은 한국 분들은 아침부터 김치나 짠 음식을 먹는 습관이 있는데 이는 신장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과부하를 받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항상 환자들에게 말합니다. 아침은 입맛을 만족시키기 위한 식사가 아니라 장기들에게 안전한 하루의 출발을 주는 식사입니다. 경주에 사는 69세 환자 유성민 씨가 떠오릅니다. 그는 아침마다 발이 붓고 혈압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아침 식사를 김치찌개에서 단호박죽과 과일로 바꾸고 난 뒤 한 달 만에 다시 내원했을 때 얼굴이 밝아져 있었습니다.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나이샌도 이타피포 안티티 프로블렘 박다 카사산도 이타피포. 그의 말처럼 부종은 거의 사라졌고 검사 결과 신장 수치도 훨씬 안정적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어떤 약도 늘리지 않았습니다. 단지 아침 식사만 바꿨을 뿐이었습니다. 세 번째 중요한 변화는 약 복용 시간과 운동 시간입니다. 처방약이나 비타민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아침 식사 후 30분에 드세요. 음식이 위에 있을 때 약은 천천히 부드럽게 흡수되고 신장 혈관에 갑작스러운 압력을 주지 않습니다. 음식 먹자마자 바로 먹는 것도 좋지 않고 너무 늦게 먹어 잊어버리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30분 후가 몸이 약을 가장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이상적인 시간입니다. 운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해가 뜨기도 전에 몸을 무리하게 움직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특히 어르신일수록 힘보다 안전함이 우선입니다. 아침에는 집안에서 천천히 걸어 다니며 몸을 풀어주고 손목 발목을 돌리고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이들 대부분은 술도 마시지 않고 담배도 피우지 않고 규칙적으로 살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공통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수년 동안 아무렇지 않게 반복해온 아침 습관들이 신장을 조용히 지쳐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아침은 우리 몸이 가장 민감한 시간입니다. 6, 8시간 동안 잠을 자고 나면 피가 더 끈적해지고 혈압이 변동하기 쉬우며 교감신경이 더 활발해집니다. 이때 당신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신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약을 먹는 시간, 아침 메뉴 선택, 혹은 너무 이른 운동 같은 사소한 것들이 신장을 자신도 모르게 스트레스 상태로 몰아넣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몇 분 동안 저는 한국의 50세 이상 성인들이 거의 대부분 저지르고 있는 가장 흔한 아침의 5가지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수년 동안 해왔을 수도 있습니다. 익숙해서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매일 저염의 건강한 아침 먹기, 빈속의 비타민 절대 금지, 아침 식사 후 1시간 뒤에만 운동하기. 3개월 뒤 그녀가 다시 병원에 왔을 때 저는 결과지를 보고 놀랐습니다. 크레아티닌이 1.6으로 떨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들이 이렇게 큰 결과를 만든다는 걸 몰랐어요. 그리고 매일 아침 정원에서 꽃을 보며 몸이 나에게 답해주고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누구나 변화를 만들 수 있고 시작은 아주 작아도 된다는 것. 제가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은 이것입니다. 아침은 앞으로의 신장 건강을 결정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모든 행동은 신장을 보호하거나 혹은 닳게 만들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선택은 언제나 당신에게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 덕분에 저는 이 귀중한 내용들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었습니다. 유익했다면 댓글, 팔로우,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과 가족이 늘 건강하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가벼운 몸과 맑은 정신, 그리고 튼튼한 신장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